안녕하세요. 다인큐브의 사업총괄 구성모 상무입니다. 당사는 산업용 로봇의 핵심 부품인 로봇 모션 제어기와 교시 조작기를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제조 인건비 상승과 노동자들이 단순 반복적인 일을 기피하는 경향, 그리고 위험하고 좋지 않은 노동 환경에 로봇을 투입해야 하는 필요성이 급증하는 추세에 따라 해마다 자동화와 로봇 사업의 시장 규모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환경에서 다인큐브의 로봇 모션 제어기 및 교시 조작기 판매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국내뿐 아니라 중국, 일본, 동남아, 미주 시장 등에도 대리점 개설을 하는 등 해외 시장으로도 사업 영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다인큐브는 국내 메이저 로봇 기업과 자동화 장비 제조사에 연간 2,000대 이상의 로봇 모션 제어기 및 교시 조작기를 판매하고 있는데, 이로써 시장 경쟁력과 제품 신뢰성을 확보하고 있고, 이러한 결과는 20년 이상의 산업용 로봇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인력과 끊임없이 기술 개발에 투자하여 세계 일류급 제품을 만들고자 하는 지속적인 노력에서 기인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인큐브는 로봇 자동화 분야의 선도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시장 트렌드와 고객 니즈를 분석하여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서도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첨단 제품을 시장에 공급할 것이며, 차별화된 고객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다인큐브의 제품을 적용하는 고객사의 가치 증대를 위해서도 부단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 고객사의 격려와 응원에 힘입어 다인큐브는 로봇 미래를 열어갈 주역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인큐브는 산업용 로봇 제어기의 3대 핵심 부품인 교시 조작기와 로봇 모션 제어기, 그리고 세이프티 컨트롤러를 공급하는 로봇 제어기 전문 기업으로 다양한 로봇과 장비에 적용되어 연간 2,000대 이상의 제품을 국내외 기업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올바름이라는 기준에 의해 사고하고 판단하며 경영진이 아닌 회사 공동의 목표에 의해 경영되며 구성원 모두는 스스로 자기 통제를 통해 발전하는 기업 철학을 바탕으로 합니다. 산업용 로봇의 핵심 부품 공급사로서 세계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겠습니다.